안녕하십니까, MR입니다. 오늘은 또 씻지도 않고 잠옷 입고 영상을 켜게 돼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오늘은 어제 끝났던 구독자 10만 1차 이벤트 이어서 2차 이벤트 공지 때문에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어제 스트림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의 의견을 들어봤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게 에어팟, 갤럭시 버즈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중 당첨되신 분이 한 가지를 고르시면 제가 발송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구독 방법은 똑같아요. 어제 스트림을 진행하면서 굉장히 많이 구독 정보 비공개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구독 정보 꼭 공개해 주셔야 되고, 미구독도 두 분이나 계시더라고요. 구독 정보 다 나오니까 무조건 구독 눌러주셔야 되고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축하 멘트 한마디와 그리고 이메일 주소만 적으면 제가 돌아오는 토요일날 또 라이브 스트리밍을 진행하면서 여러분께 공정하게 발표할 예정이기 때문에 그렇게 좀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무쪼록 저번 이벤트 100만원 준비했고 이번에 또 100만원 준비했으니까요. 많이 참여해 주시고 앞으로도 많은 이벤트 진행할 예정이니까 혹시나 안 되셔도 너무 실망하지 않으시고 다음 이벤트 때 또 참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10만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IT 크리에이터 MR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